부산에서 왔어요. <laughs> 높다 높아. <laughs> 진짜 높다 높다. 그래서 오늘 캠핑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뭔가 시키는 걸. 아, 고객님인지 몰랐네.
더 많이 숙였어요.
<laughs> 지난 모임 때 한번 이게 넘어오셔. 어떤 모임인 거죠?
아, 네. 부산관광공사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고요. 브로콜리시라고 부산에서 나는 식재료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어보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커피는 모모스에서 와주셨고, 이제 양조장은 JK 크래프트에서 오셔가지고 막걸리 체험을 하고 있고, 네, 네, 부산 로컬, 네.
오. 모두가 부산의 로컬 브랜드로서 부산? <laughs> 네.
<laughs>
이거 진짜 막걸리 만들 때 하는 건가 보다. 제가 이거 또 대회 때 썼잖아요. 엿기름. 엿기름. 커피에서 탄수화물, 이제 쌀처럼 탄수화물 추출해서 엿기름이랑 같이 이렇게 발효, 네, 효소 분해시키는 걸 창작음료 시그니처로 사용을 했거든요. 제 재료들이 이렇게 싹 다 있네요. No. These polysaccharides, I used malt enzymes to break it down into disaccharide, and it is the first ingredient of my signature drink. It is a very, very special because it captures the polysaccharide sweetness that had never been exposed before. 세계적인 거다? <laughs> 네.
저희는 술을 만드는데 100일이 걸립니다. 100일이 걸리고 돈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다고 좀 하는 사람도 많은데 저는 이제 이런 술도 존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과일 넣어요?
다 넣으셔도 돼요. 네.
속도보다는 퀄리티로. 약간 슬라임?
바닷물 속에 모래 만지는 느낌. 바닷물 속에 모래 만지는 느낌.
슬라임.
진짜 부드러우네요.
좀 하얘진 것 같다, 또.
누룩이 좀 미백 작용이 좀 있어요.
너무 보들보들한데 세상에.
야, 이거 누구?
굉장히 좋은 순서인 것 같아요. 저도 이스트에 대해서 이스트 발효한 커피를 가지고 왔거든요.
어, 처음 들어봤다.
똑같은 방법으로. 너무 신기해.
인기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 술을 못 이기죠. <laughs> 커피는 술 못 이기죠. 맞아, 맞아. 저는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 네, 세계 지구가 이렇게 했으면 거기 한 명, 네, 거기 한 명의 앞에, 네, 저이고요. <laughs> 전지현이고. 근데 이왕 마실 때 좀 맛있는 걸 마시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해서 게이샤 커피라는 걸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네. <laughs> 여러분들은 전 지구에서 1% 안에 들어갈 거예요. 이 커피를 맛본. 네. 가장 먼저 만날 수 있게. 네. 근데 이 커피가 앞서 막걸리 설명하실 때 똑같은 공정으로 네, 프로세싱된 커피예요. 실제로 효모를 사용해서 발효를 시킨 커피다 보니까 아마 드시는 지금 막걸리랑 굉장히 또 같이 엮여져서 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조금 다른 방식이기는 해요. 무산소 발효를 시킨 거예요. 산소랑 아예 접촉되지 않게, 알코올이 생성되지 않게 산소를 차단시킨 상태에서 이스트를 집어넣고 50시간 동안 네, 발효시킨 건데 2016년에 커피 시장에 도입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이제 고작 4년, 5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하나의 공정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커피를 조금 맛보여 드리기 위해서 여기가 90 플러스라는 농장인데 올해 최고가의 커피를 또 생산을 해냈어요. 1kg에 1,200만 원. 근데 그 커피가 이 커피면 좋을 것 같지만 그 커피가 이 커피는 아니에요. 근데 그 커피를 생산한 내 농장과 같은 데에서 생산을 했고요. 그리고 작년 그리고 최고가를 갱신한 엘리다 커피 같은 경우에는 저희 다음 달에 모모스 커피 온라인 쇼핑몰에서 www.momos.co.kr에서 <laughs> 판매할 예정이니까 <laughs> 굉장히 적극적으로 한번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비싼 걸로 치면 1kg에 한 40만 원 정도, 40만 원 정도대? 이거 여러분들 한 모금 마시는 게 이제 좀 비싼 가격대. 근데 사장님 몰래 가지고 왔는데 사장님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네. 이런 커피들은 그냥 물만 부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좋은 커피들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내리는 것보단 지금 저처럼 그냥 막 내리는 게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좋은 재료 쓰면 다 편해져요.
아, 저희가 옥산 텃밭을 키우고 있는데 거기에 저희가 바리스타님께서 주신 이걸로 저희가 퇴비를 쓰려고 사진 찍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더 좋지 않을까요? 예, 엄청나게 이거를 무럭무럭 먹고 잘 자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커피를 또 맛보는 또 기쁨과 또 그 순간을 느끼는 그런 감동, 너무 맛있고 향도 너무 좋고 더 먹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직접 커피를 내려주셔가지고 너무 영광스러웠고요. 그리고 커피에서 이렇게 와인같이 다양한 맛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처음 알았어요.
전 못 찍었어요.
엄청 맛있었고 이렇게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산을 커피 도시로 만들고 싶다.
네네네.
가능성이 있을까요?
부산에도 커피로 좀 대표될 만한 거리가 자꾸 생겨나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충분히 그냥 뭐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약간의 산에 올라가 있는 느낌? 너무너무 좋아하는 동네 산복도로이기도 하고요. 여기 오면은 굉장히 편안해져요. 너무 신기한 거, 저는 여기 왔을 때 가장 신기한 게 나의 집 지붕 위가 주차장이라는 게 <laughs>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제 진짜 막 여행 다니면 로컬의 느낌을 또 만끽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사실 부산에 여행 오시면 해운대보다는 여기 이제 산복도로 초량 쪽으로 오시는 것도 꼭 추천을 해드립니다. 너무 좋아요. 네, 여러분, 부산은 커피 도시! 오늘의 부산 분위기가 좋으셨다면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녕!